슈타인즈 게이트를 감상하며 발견한 모순점이 있어 영상으로 남깁니다. 본 영상은 일기 내용이 스포일러를 담고 있고 어디까지나 저 개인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당연히 틀릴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일 화의 내용을 짚어보죠. 나카바치 박사의 강연을 들으러 간 오카베와 마유리. 건물에 진동이 발생하여 옥상으로 올라가 보니 수상한 기계와 여성이 있었습니다. 뭔가 싶었지만 마유리에게 문자가 와 오카베는 옥상을 나오고 마유리와 뽑기 기계에서 메타루파를 뽑죠. 그리고 나중에 마유리는 이 메타루파를 잃어버리고 마는데 추후 이 메타루파는 나카바치 박사에게 넘어가 박사가 타임머신 논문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논문은 세계 삼 차 대전 발발의 원인이 되죠. 일단 이 이야기를 기억해주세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 메타루파를 잃어버린 마유리와 오카베, 어떤 남성의 비명소리를 듣습니다. 오카베는 그 비명소리를 따라 올라가죠. 소리를 따라 다다른 장소, 그곳에는 크리스가 피를 흘린 채 죽어있었습니다. 이후 오카베는 건물에서 뛰쳐나와 다루에게 마킷의 크리스가 누군가에게 찔렸다라는 내용의 메일을 보내고 이것이 디메일로 작용하여 세계선을 이동하죠. 그리고 그렇게 오카베는 베타 세계선에서 삼 주 동안 기나긴 여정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화 오카베는 크리스를 구하기 위해 미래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일 화 시점의 과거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크리스를 구하는데 실패하죠. 미래에서 돌아와 좌절하는 오카베, 싸대기 한 대 맞고 다시 한번 과거로 갈 것을 결심합니다. 그렇게 이십사 화 미래에선 오카베는 타임머신 논문이 지켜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 메타루파를 미리 꽁쳐둡니다. 그리고 과거의 오카베와 마유리는 메타루파가 아닌 초록 우파를 뽑게 되죠. 이후 오카베는 크리스를 기절시키고 과거의 자신이 크리스를 보고 죽었다고 믿도록 위장시키기 위해 기절한 크리스 주변에 자신의 피를 흩뿌립니다. 그리고 미래로 돌아가기 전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며 너에게 가장 긴 삼 주가 시작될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과거의 오카베는 미래의 오카베가 그러했듯 마킷의 크리스가 죽었다라고 디메일을 보내고 삼 주간의 시간여행을 보내게 되는 게 당연한 애니의 내용입니다만 모순은 여기서 발생합니다. 원래 과거의 오카베는 메타루파를 뽑아야 합니다. 일 화에서 그랬듯이요. 다만 이십사 화에서는 미래에서 온 오카베가 메타루파를 미리 회수하기에 과거의 오카베는 초록우파를 뽑게 되죠. 여기서 저는 이 일 화의 오카베는 몇 화에 나오는 세계선에 있는가 라는 아주 간단한 문제를 떠올렸습니다. 일 화의 세계선은 과연 몇 화의 세계선인가? 일단 당연히 일 화의 세계선은 이십사 화와는 다른 세계선의 이야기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뽑은 우파가 다르니까요. 그럼 자연스레 일 화의 세계선은 이십삼 화의 세계선과 같다라고 애니는 말하게 됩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서 과거로 직접 이동하는 건 이십삼 화와 이십사 화밖에 없고 이십사 화에서는 메타루파를 미리 회수하지만 이십삼 화에서는 회수하지 않았으니까요. 당연히 소거법으로 일 화는 이십삼 화와 같은 세계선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옳겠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기엔 일 화의 세계선이 이십사 화와 같은 세계선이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비명소리죠. 한번 일 화에 나오는 오카베의 비명소리를 이십삼 화, 이십사 화에 나오는 비명소리와 대조시켜보죠. 일 화의 비명소리는 이십삼 화에 나오는 비명과는 꽤 다르고 이십사 화에 나오는 비명과 아주 흡사합니다. 뉘앙스적으로도 이십삼 화에 나오는 비명소리는 슬픔과 당혹감이 느껴지는 반면 일 화와 이십사 화의 비명소리는 물리적 고통이 느껴지는 아파서 내지르는 비명처럼 들리죠. 이 비명소리란 것은 생각보다 슈타인즈 게이트에서 꽤 큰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이 세계선이 해피엔딩의 슈타인즈 게이트 세계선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배드엔딩의 세계선인지 판단하는 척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슈타인즈 게이트 세계선의 조건 중 하나는 마키세 크리스의 목숨을 구하는 것이고 그를 위해선 그녀를 죽인 듯이 위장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성공한 것이 이십사 화죠. 이때 오카베는 크리스를 죽은 듯이 위장시키기 위해 자해하여 자신의 피를 흩뿌립니다. 당연히 이때 이 비명소리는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아픔을 호소하는 소리를 하고 있죠. 반대로 슈타인즈 게이트 세계선이 아닌 다른 세계선들은 마키세 크리스를 구하지 못하고 오카베가 그녀의 죽음을 지켜보는 내용의 세계선이죠. 크리스가 칼에 찔렸기 때문에 당연히 크리스의 죽음을 위장시킬 필요도 없고 그러면 오카베도 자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오카베의 비명소리는 그저 크리스의 죽음을 슬퍼하는 감정만이 느껴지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화의 세계선에서 이십사 화와 같은 느낌의 비명소리가 들렸다는 건 이 세계선에서는 오카베가 크리스를 죽인 듯이 위장시켰으며 그를 위해 자해했다는 걸 뜻하고 크리스를 구하는 것에 성공했다는 걸 뜻하죠. 그리고 이는 곧 일 화의 세계선이 이십사 화와 같은 슈타인즈 게이트 세계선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정말 과연 그럴까요? 아니, 아닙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일 화에서 오카베는 메타루파를 뽑습니다. 이는 명백히 이십사 화와는 다른 이야기이죠. 이 메타루파 또한 슈타인즈 게이트로 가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마유리와 오카베가 메타루파를 뽑으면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유리가 메타루파를 잃어버리고 그게 나카바지 박사에게 넘어가게 되죠. 이후 박사가 러시아로 망명하기 위해 탄 비행기에서 비행기 화물칸에 화재가 일어나나 서류 가방에 담긴 메타루파가 공항의 금속 탐지기에 걸린 덕분에 타임머신 논문은 화재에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 타임머신 논문 때문에 세계 삼 차 대전이 발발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십사 화에서 오카베는 메타루파를 미리 빼돌리고 박사의 타임머신 논문이 화재에 휩쓸리게 만들어 삼 차 대전을 막으려는 겁니다. 아까 분명 비명소리를 통해 일 화의 세계선은 마키세 크리스를 구하는 세계인 것을 알았는데 메타루파를 뽑아버렸으니 세계 삼 차 대전을 막지 못하죠? 이것이 슈타인즈 게이트의 모순인 겁니다. 비명소리를 통해 일 화를 이십사 화와 같은 슈타인즈 게이트 세계선이라고 생각했더니 메타루파를 뽑아버렸고 그렇다고 이십삼 화의 세계선이라고 생각하자니 이 비명소리는 이십사 화와 너무나도 흡사하다는 거죠. 참 개같으면서도 은근히 설득력이 있지요. 그러나 사실 저는 이 문제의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저번 테넷과의 비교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그냥 평행세계 설정을 갖다 붙이면 되는 것이죠. 슈타인즈 게이트는 평행세계 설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선은 무수히 존재하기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로 퉁치면 만사가 해결되는 거죠. 어쩌면 제가 지금 이야기한 일 화처럼 마키세 크리스를 구하지만 세계 삼 차 대전을 막지 못하는 세계선도 존재할 수 있겠죠. 세계는 무한하니까요. 다만 이 경우 이건 설정을 억지로 갖다 붙이는 것에 불과하며 최소한 애니에서 나온 내용만으로는 이 모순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게 제 입장이네요. 슈타게 같은 킹각 제너럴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억지 설정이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이번 영상은 슈타인즈 게이트에 관한 분석, 해석이라기보다는 단순히 제가 발견한 모순에 대한 궁금증에 가깝습니다. 혹여나 제가 발견하지 못한 내용을 캐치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있다면 꼭 의견 남겨주세요.
어... 여기까지가 대본으로 작성했던 내용인데요. 어... <laughs> 놀랍게도 영상을 만들다가 모순을 풀었습니다. 일 화를 보시면 크리스가 오카베를 끌고 나와 아까 저에게 말을 거셨죠?
何か言い かけましたよね。何 を言お うとしたんですか？
무슨 말을 하려고 했나요? 라고 묻습니다. 뭐 이는 당연히 미래에서 온 오카베가 크리스에게 말을 걸었을 때의 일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실제로 이십삼 화와 이십사 화에서는 미래에서 온 오카베가 크리스와 마주치고 말을 하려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삼 화와 이십사 화를 보시면 이십삼 화에서는
俺はお前を。
あ、待って。
차마 말을 하지 못하고 이십사 화에서는
俺はお前を助ける。
확실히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일 화에서 크리스가 무슨 말을 <clears throat> 무슨 말을 하려고 했나요?
何か言いかけ、何か言い かけましたよね。
라고 묻는 걸 보면 이때 오카베는 제대로 말을 하지 않았고 그럼 필연적으로 일 화의 세계에서는 말을 하지 못했던 이십삼 화의 세계선이 되겠네요. 비명소리는 뭐 어디까지나 이십사 화와 <laughs> 뉘앙스가 흡사한 거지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이십삼 화의 비명소리였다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냥 제 착각이었네요. 대헷. 자, 모순은 없습니다. 역시 슈타인즈 게이트는 신명작이 맞다. 모순이 존재할 수가 없다.
お見 通しなのだ。
아, 정말 대단해요. 아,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すごい,すごい. 아, 좋댔네.
練習させすぎちゃった。声枯れちゃった。可愛いこぶってもダメだ。